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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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러분, 제가 감옥에 갇혔어요. 무슨 죄를 했길래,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제가 일로 왔냐고요? 바로 사람들에게 메롱을 안 줍니다. 그리고 이 감옥에 갇혀버렸어요. 전 이곳에 탈출할 거예요. 이곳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 간다. 점프. 무슨 경찰서 이런 게 있어. 이거 제대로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그럼 이거, 아! <laughs> 아, 이거 독이네, 완전. 독가스네. 경찰서에 이런 독가스가 있다니. 눌러서? 뭐야? 여기 아무것도 없겠지? 뭔 소리야? 아, 경찰! 아! 뭐야 얘? 무서워. 완전 무서워. 근데 저 귀신이랑 뭔 상관인 거지? 온다. 죽은 척 하라는데요? 이 구멍으로 들어가야 돼! 방금 막혔어. 레버를 당기세요. 당겼어요. 이렇게 길이 생겼다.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 왔다. 재생성? 재생성? 뭐야? 이거 왠지 누르면 안 되는 것 같았는데. 이거 막 나중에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? 아! 으악! 감옥에 이런 게 왜 있는 거야? 다 끝난 거구나. <laughs> 다시 가고 있었어. 문, 으아, 자. 전기 나와 봐. 경찰서 이런 게 있어. 아! 왜? 아, 감옥에 이런 게 있다니. 에짜, 에짜. 그냥 <laughs> 넘어왔어.
아주 힘들고. 계단을 타고 가면 화장실이 있는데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. 2월? 어, 뭐야? 어, 깜짝. 가운데서. 아니, 감옥에 이런 게 있으면 어떡해요? 아! 어떤 사람 좀 반대로 가는데? 어, 뭐야? 이게 아주 이상한 곳이야. 오, 안녕하세요. 밧줄을 타세요? 아! 여러분, 이거 저 못하겠어요. 사람들이 갖고 이거 안 하고 있었던 건가? 에이, 너무 무서워. 여러분, 전 더 이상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<laughs> 여러분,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옐리! 엘리!